안녕하세요 여러분. KBS 2TV의 살림하는 남자들이 박서진의 등장으로 인해 그야말로 기적 같은 성공을 이루어냈습니다. 박서진이 출연한 이후 프로그램은 단순한 인기 프로그램을 넘어선 대중현상으로 자리잡았으며, 그가 가져온 효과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그의 등장 이후 시청률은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이 어떤 이유로 이토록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었는지, 그의 출연으로 프로그램이 얻게 된 수익은 과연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박서진의 독보적인 매력은 그 자체로 프로그램의 성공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카리스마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한순간에 끌어당겼으며, 그의 특유의 따뜻한 인간미는 방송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박서진의 진솔한 이야기는 단순히 외모나 성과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의 꿈에 대해 숨김없이 털어놓으며 시청자들과 깊이 소통했습니다. 특히 성형수술에 대한 고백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의 외모 변화 과정을 가감 없이 공개하며 자신이 겪은 외모에 대한 고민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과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박서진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형을 결심한 이유를 고백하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가 방송에서 언급한 성형수술비만 해도 무려 1억 원에 달합니다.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를 모으며 그의 결단력과 용기에 대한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박서진은 성형수술을 한 후 자신이 얻은 자신감이 얼마나 큰 변화를 불러왔는지 설명하며 그가 겪었던 어려움과 이를 극복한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가슴 깊이 전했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방송 이후 큰 반향을 일으켰고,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살림하는 남자들의 시청률 역시 박서진의 출연 이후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박서진이 출연하기 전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이 첫 등장한 8월 첫 주 시청률은 5.9%로 급등하며 이전 주에 비해 무려 1.3%포인트나 상승했습니다. 이 상승세는 계속 이어졌고 8월 중반에는 시청률이 6.5%에 도달하며 또 한 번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7월의 평균 시청률 4.6%에 비해 박서진이 출연한 8월의 평균 시청률은 6.2%로 약 1.6%포인트나 상승한 것입니다. 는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재도약을 의미하며 박서진이 프로그램의 성공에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의 출연으로 인해 프로그램이 얻게 된 광고 수익 또한 엄청났습니다. 박서진이 출연한 후 프로그램의 광고 단가는 평균 25% 상승하였으며 약 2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전 평균 광고 수익인 1.6억 원에 비해 약 4천만 원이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박서진이 출연한 에피소드의 경우 광고 스팟이 매진되었으며 추가적인 스폰서 계약까지 체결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박서진의 출연은 프로그램의 단순한 인기를 넘어 실질적인 경제적 이익까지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박서진 효과는 재방송과 VOD 서비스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그가 출연한 에피소드의 경우 재방송 시청률이 평균 대비 30% 이상 높았으며 VOD 다운로드 수 역시 크게 증가했습니다. 프로그램의 재방송 및 VOD 관련 수익은 7월 대비 1.5배 증가한 약 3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러한 수익 증가는 박서진의 출연으로 인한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온라인에서도 박서진을 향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네이버 카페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박서진의 출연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졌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에 감동받았다는 의견이 주를 이뤘습니다. 한 트위터 이용자는 박서진이 이렇게 솔직하고 따뜻한 사람인 줄 몰랐다. 이야기에 눈물이 났다고 전하며 그의 인간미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한 팬은 박서진 덕분에 살림하는 남자들을 처음 보게 되었고 그의 매력에 푹 빠졌다며 그가 프로그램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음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팬들의 사랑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관심을 크게 높이는 데 일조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박서진의 출연을 계기로 살림하는 남자들에 대한 호감을 가지게 되었고 인해 프로그램의 충성도 높은 시청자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을 보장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박서진의 등장은 단순한 흥행 요소를 넘어 프로그램의 미래를 밝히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의 매력은 세대와 성별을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를 크게 높였습니다. 방송 전문가들 역시 박서진의 지속적인 출연이 살림하는 남자들의 성공을 더욱 견고히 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방송 전문가인 김현철 교수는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프로그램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며 그의 출연이 계속될 경우 프로그램이 꾸준히 높은 시청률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한 박서진의 이야기가 단순히 개인의 성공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다면 프로그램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의 출연이 프로그램 내에서 새로운 스토리라인을 만들어낼 가능성도 큽니다. 그의 인생 여정을 통해 시청자들은 더 깊은 감동과 공감을 느낄 수 있을 것이며, 이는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성공을 이끌어낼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살림하는 남자들은 박서진의 출연으로 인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으며, 출연은 단순한 시청률 상승에 그치지 않고 프로그램의 전반적인 성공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의 인기는 계속될 것이며, 그의 출연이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등장으로 인해 살림하는 남자들은 그야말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매력과 진정성, 그리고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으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박서진의 출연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프로그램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의 인생 이야기와 솔직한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도 박서진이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그로 인한 성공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저희 채널을 아끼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 덕분에 저희는 매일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남겨주신 소중한 댓글과 피드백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 덕분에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콘텐츠에 대한 폭발적인 반응을 보면서 저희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지지 없이는 이 모든 성과가 가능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욱 새롭고 흥미로운 주제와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함께하는 이 여정 속에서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계속해서 저희에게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모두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